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삼 기 교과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기 동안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출애굽기 마지막과 십삼 과 성막이란 제목으로 교과의 핵심 및 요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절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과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구약시대 백성들의 주된 임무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며 사는 것, 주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것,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그분의 성품을 드러내므로 그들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매력을 느끼게 해서 구주이신 하나님께 나오도록 이끄는 것이었습니다. 성막은 구약시대의 백성들과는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었는데 그들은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비의 성품과 구원의 열망을 볼 수 있었던 것이죠. 성막은 구원의 청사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요일입니다. 여호와의 안식일. 성소 건축과 관련해서 하나님이 반복해서 강조한 진리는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성소 건축이 거룩한 일이었지만 그 일까지도 안식일에는 결코 이행되어서는 안 될 것을 여기 말씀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일반 개신교인들은 유대인들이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제칠일 안식일 계명을 처음 들었고 그래서 그것은 유대인들만을 위한 제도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안식일이 에덴에서부터 제정되었고 시내산 이전에도 안식일이 지켜졌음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성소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인 것처럼 안식일은 하나님의 임재의 시간입니다. 둘 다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열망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식일이 전하는 핵심 기별 다섯 가지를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첫째, 안식일은 하나님의 창조주이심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생생하게 기념하는 것이 바로 안식일이지요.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창조주이심을 믿는 믿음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이죠. 안식일은 인류의 구원자이신 메시아가 오셔서 구원의 안식을 제공할 것을 알려주고 있고, 세 번째로 안식일은 천국에서 누릴 안식을 미리 맛보는 것이며 하늘까지 이어지는 징검다리와 같은 것입니다. 네 번째, 안식일은 구원은 오직 여호와에게서 오며 우리의 행함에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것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내 자신의 어떤 행함을 의지하지 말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심판자이십니다. 그분을 끝까지 따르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는데 안식일을 어길 때는 언제나 심판이 임했다는 것을 우리는 과거 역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월요일 예물과 성령, 성막 재료를 준비하는 일과 건축에 있어서 우리가 배울 중요한 교훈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삼십육 장 오 절입니다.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첫 번째 유의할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막 건축에는 다양한 재료들이 많이 필요했고 백성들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아낌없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재료들은 이스라엘이 애굽을 떠날 때 애굽인들에게서 받은 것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드린 것들은 금, 은, 청동, 세마포, 보석, 특별한 직물, 아카시아나무, 감람유, 향료, 기타 필요한 물품들이었는데 백성들이 자원해서 드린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는 더 이상 예물을 가져오지 말라고 전했던 것입니다. 백성들이 드린 것은 물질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재능까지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장막과 기구를 제작하는 데 필요한 노동력을 기꺼이 들여서 성소를 짓는 일에 적극 협력했습니다. 하나님은 특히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다른 일꾼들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셔서 기술과 지혜, 예술적인 재능을 주심으로 성막을 완성하게 하신 것입니다. 성령의 은사가 성막을 짓는 일에도 함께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성도들의 자원하는 마음을 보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업에 자원해서 재물을 드리고 나아가 헌신하고자 할 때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재능과 능력도 주셔서 그분의 사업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명을 주실 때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한다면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까지도 주신다는 것을 결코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화요일 성막의 건축. 성막 건립을 위해서 하나님은 어떤 세세한 지시를 주셨습니까? 출애굽기 삼십구 장 칠 절, 이십일 절, 이십육 절, 이십구 절, 삼십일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라는 말씀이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지시들을 하나도 어김없이 온전히 순종했다는 것을 이 말씀에서 보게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지시하신 대로 성막을 정성껏 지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는 성경 말씀은 그것을 입증해 주고 있습니다. 성소 각 기구들에 대한 지시를 여러분 여기 말씀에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어떻게 지시하셨고 모세는 그것들을 어떻게 순종했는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성소에서 드려지는 제사는 하나님의 구속사업에 대한 실물 교훈이었습니다. 다양한 의식들은 첫째로 하나님의 죄를 어떻게 처리하시는지, 둘째 회개하는 사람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셋째 악인의 운명은 어떻게 되는지, 넷째 악이 없는 영광스러운 미래를 어떻게 보장하실 것인지를 잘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성소를 공부하다 보면 우리가 매일의 제사와 매년의 제사를 보게 되는데, 매일의 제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회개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시는지를 보여줍니다. 짐승의 머리에 안수하고 죄를 고백한 후 죽인 것은 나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켰고, 그분 때문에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는다는 것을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또한 연례제사, 매년의 제사가 있는데 하나님의 죄를 어떻게 최종 처리하시며 죄 없는 미래를 보장하시는지를 보여줍니다. 레위기 십육 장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죄가 상징적으로 죄인에게서 양에게로, 양에게서 제사장을 통해서 성소로 옮겨졌는데 그것을 제거하는 날이 심판날, 즉 대속죄일이라고 저희들은 부릅니다. 마찬가지로 죄인의 죄가 그리스도에게로, 그리스도에게서 하늘 성소로 옮겨졌는데 연례 제사인 대속죄일은 하늘 성소에 옮겨진 모든 죄를 제거하는 영적 대속죄일, 즉 조사 심판에 대한 표상이 되는 것입니다.
매일의 회개를 통해서 정결케 된 백성들은 하늘 성소에 옮겨진 그들의 모든 죄된 기록이 완전히 제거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수요일 성막에 임하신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어떻게 분별했습니까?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출애굽기 마지막 장 사십 장은 성막과 십계명의 봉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성막이 봉헌되었을 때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하나님의 쉐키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히브리 백성들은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그들을 인도하시며 가까이 하시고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모세는 둘째 해 첫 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직으로 세우고 모든 것을 봉헌하게 됩니다. 봉헌 기간에만 모세는 성막을 구별하기 위해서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고, 그 후로부터는 대제사장만이 매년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가서 봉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일이 마쳐졌다라는 표현을 세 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로 삼 절, 하나님께서 창조사역을 완성했을 때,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삼 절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 왕상 칠 장 오십일 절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쳤을 때입니다. 창조와 이스라엘 성소 사이의 이러한 연결은 주님께서 장차 창조하실 하늘 장막, 즉 하나님의 장막인 새 예루살렘에서 구원받은 자들과 영원히 함께 거하실 때를 생각나게 해 줍니다. 목요일 인류와 함께 장막을 치신 예수님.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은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성막을 어떻게 비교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 보시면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라고 말씀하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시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두 말씀을 비교해 보면 그들 중에는 우리 가운데와 연결되고 거할은 거하심에와 연결됩니다. 그리고 성소는 말씀이 육신이 되신다는 그리스도와 연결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소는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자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오신 임마누엘 그리스도를 잘 보여주는 것이죠. 예수님은 성육신 하셔서 사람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십자가를 지셨으며 부활 승천 후에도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과의 교제는 그분이 오시는 날 하늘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의 말씀을 참고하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천년기가 마쳐지고 새 예루살렘 성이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올 것입니다. 그곳은 그분과 함께 영원히 함께 거할 우리의 처소입니다. 그런데 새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도성 전체가 성전 곧 하나님의 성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장소인 지상 성소의 지성소가 길이와 너비, 높이가 정육면체 모양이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계시는 새 예루살렘 역시 동일한 정육면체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성소는 하나님이 계시는 새 예루살렘 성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표상으로 주어진 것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죄와 질병, 고통과 죽음이 더 이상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는 영원토록 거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주 교과의 결론입니다. 성소 건축과 함께 주께서 강조하신 진리는 안식일이었습니다. 안식일은 시내산에서 시작된 제도가 아니고 창조 당시부터 제정된 제도로서 하나님의 우리의 창조주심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성소가 하나님의 임재 장소라면 안식일은 하나님의 임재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소 건립을 위해서 백성들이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귀중한 물품들을 드리게 했고 백성들은 넘치도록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렸으며 그들의 재능까지도 아낌없이 드림으로 성막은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 말씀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대조해 보면 성소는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즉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잘 드러내는 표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소를 통해 백성들과 함께하기 원하셨듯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와 함께하기를 진실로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장차 하늘 새 예루살렘에 이르게 될 때에 고통과 질병과 죄와 죽음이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특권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것 진실로 감사드리고 삼 기 동안 함께 하셨던 것처럼 사 기에도 새로운 교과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와 함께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 가정에 함께하기를 바라면서 이번 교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